네, 안녕하세요. 수술하지 않는 정형외과 의사 김정희입니다. 오늘은 음, 캐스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보통 캐스트는 깁스라고들 많이 이야기를 하죠. 어, 깁스는 전에 말씀 제가 반깁스 부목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이야기를 드렸는데, 깁스라는 말은 석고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어, 이렇게 부목이나 아니면 캐스트를 할 때 그 깁스, 즉 석고로 된 그런 재, 재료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게 이제 깁스로 굳어진 건데요. 어, 지금은 석고를 사용하는 일이 굉장히 드물고 거의 잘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깁스라는 용어보다는 어, 부목, 반깁스는 부목이라 부르는 것이 맞고, 그 다음에 깁스는 어, 캐스트라고 하는 게 맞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통깁스다, 온깁스다 이런 말을 이제 또 쓰시고 하는데 굉장히 용어가 헷갈리기 때문에 예, 아예 캐스트로 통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캐스트라고 앞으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캐스트는 이제 다 아시는 것처럼 고정을 하기 위한 치료로서 하게 되는데요. 어, 고정 치료는 어떤 때 하는가 하면 움직이면 잘 안 나을 때, 또는 움직이면 아, 아, 절대로 안 될 때, 잘 안 낫는 게 아니고 아예 안 낫는 경우도 있거든요. 움직이면 안 될 때 이제 고정을 치료를 하게 되고, 그 대표적인 고정 치료가 바로 부목과 캐스트라고 할 수 있는데, 어, 대표적인 게 바로 골절이죠. 뼈가 부러졌을 때 움직이면 안 낫겠죠. 많이 움직이면 뼈가 어, 천천히 붙는 경우도 많고 또 안 붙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래서 뼈가 부러지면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는 게 가장 중요한 치료가 되거든요. 그래서 골절에는 고정치료로서 캐스트를 많이 하게 됩니다. 물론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수술을 하더라도 캐스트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수술을 안 하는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캐스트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에는 이제 심한 인대 손상인데요. 물론 어, 약한 인대 손상에도 캐스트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음, 하여튼 대개의 경우에는 심하게 인대를 다치면 캐스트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보통 약하게 인대 손상이 됐을 때는 부목 치료로서 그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음에 어, 발목 염좌에 대해서 어, 한번 말씀드릴 때 이야기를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도 어, 예를 들면 변형을 교정한다든지 아니면 아예 못 쓰게 해서 근육의 긴장을 풀어서 좀 음, 증상을 완화시킨다든지 뭔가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캐스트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만은 어, 크게는 골절과 심한 인대 손상 때 캐스트를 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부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렸었기 때문에 부목과 한번 비교해서 설명을 드리면, 캐스트가 고정력이 더 우수합니다. 그러니까 고정치료로서 할 때는 부목보다는 캐스트가 어, 훨씬 더 낫습니다. 부목을 하는 경우에는 이제 붕대로 이렇게 부목을 된 다음에 붕대로 감는다든지 그렇게 해서 고정을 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부목을 된, 된다 하더라도 움직이게 되면 어느 정도는 움직임이 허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움직임이 허용되는, 즉 아주 고정력이 아주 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경우가 아닐 때는 부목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일단 고정력 자체만으로 본다면 캐스트가 훨씬 더 뛰어난 것은 확실합니다. 어, 또 한 가지 큰 차이점은 캐스트는 많이 불편하죠. 어, 이건 벗었다 뭐 이렇게 착용했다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부목은 반대로 어, 말이 좀 이상하기는 합니다만 편리합니다. 그러니까 어, 풀었다가 다시 감아서 붙였다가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것이 저는 지난번에 제가 부목 말씀드릴 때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 치료자는 어, 부목을 어, 계속 착용해야 된다고 어, 이렇게 치료를 하는데, 실제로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은 그 자기 마음대로 임의로 그것을 이제 풀어버린다든지, 어, 풀었다 뭐 또 감았다 이렇게 하는 것으로 말미암아서 편리하긴 하지만 고정의 효과를 얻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편리하지만 치료 효과는 떨어진다, 또 이렇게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캐스트를 하게 되면 어 이제 그걸 한 채로 이제 샤워를 한다든지 이렇게 하기가 사실 어렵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하죠. 뭐 물놀이도 못하고 어, 목욕도 못하고 샤워도 하기가 굉장히 불편하다. 뭐 비닐을 이렇게 입혀가지고 씌워가지고 이렇게 뭐 한다든지 뭔가 하여튼 그런 어, 불편함을 감수해야 되는 게 캐스트입니다. 그래서 캐스트를 잘 안 하려고 하고 환자분들이, 또 캐스트를 했는데 또 어떤 분들은 막 집에서 자기가 막 억지로 막 뜯는다든지 아니면 다른 병원에 가서 이거 풀어주세요, 불편해서 못하겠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하여튼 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캐스트는 굉장히 불편하긴 합니다. 어, 얼마나 하면 이제 얼마나 오래 해야 되는지가 굉장히, 왜냐하면 불편하니까 얼마나 오래 해야 되는지가 참 문제인데요. 어, 그것은 이제 어느 부위에를 이제 고정을 하느냐, 또 어떤 조직이 문제가 되어서 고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다 다르고, 그 다음에 심한 정도에 따라서 뭐 심하게 다쳤느냐 아니면 살짝 다쳤느냐에 따라서 또 다 다르게 됩니다. 부위와 정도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사실은 일괄적, 일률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없고 의사가 판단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대개는 뭐 이 주에서 삼 주 짧게 할 때는 그렇고요. 길게 할 때는 한 달 또는 한 달 반 또는 두 달까지도 할 수 있기도 합니다. 어, 보통 이제 간단한 염좌 같은 경우에는 이, 삼 주 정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골절의 경우에는 대개는 사 주 이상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오늘은 좀 짧게 예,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다음번에 그 여러 가지 그 캐스트의 재료의 종류에 따른 어떤 캐스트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 번 더 제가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이, 덧붙이자면 어, 부목을 해도 되는, 어, 될 정도인데 사실 캐스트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고정을 아주 심각하게 해야 하는 상황이 아니지만 캐스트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지난번에 잠깐 살짝 언급했는데 환자분이 의사의 지시에 따라서 잘 지시에 따라 주기만 하면은 부목을 해도 되는데, 그런데 환자가 의사의 지시에 따르지 않을 것이 영-, 걱정되거나 염려되어서 또는 예상이 되어서, 물론 의사의 잘못된 예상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어, 부목으로 미덥지 못해서 캐스트를 하는 경우도 상당히 의외로 많습니다. 자, 이거 어쩔 수가 없는 건데요. 제가 환자 입장이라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제가 병원에서 부목을 했으면 집에 가서 풀고 씻고 또 감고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어, 안 아프네 라고 해서 또 풀고 그러다 보면 또 없이 다니고 이렇게 되게 될까봐, 그렇게 되기가 쉽기 때문에 의사로서는 아예 캐스트를 해버려서 그런 일이 발생하지 못하도록 미연에 막는다는 것이죠. 이것은 아, 꼭 풀지 마세요 라고 말을 해서 그대로 될 것 같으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실제로는 그 그렇게 잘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불편하더라도 치료 효과를 더 높이기 위해서 캐스트를 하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사-, 이제 다치면, 어, 부목을 할까 캐스트를 할까 고민을 좀 하게 됩니다. 아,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도 다음 기회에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짧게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